남들이 가장 깊은 잠에 빠져있을 시간, 양웅의 하루는 남들보다 조금 일찍 하루가 시작된다.
으, 벌써 네 시네.
깨어나자마자 꾸벅꾸벅 하지만 그 와중에도 그가 찾는 건 작은 화면 속의 세상. 두 시간째 멈추지 않는 손가락, 양웅의 하루는 쇼츠와 함께 하루를 맞이한다. 아침 여섯 시 아침을 먹기 위해 요리를 하지만 양웅은 이 와중에도 핸드폰을 하며 딴짓을 한다. 완성된 아침밥과 함께 또 핸드폰과 타블렛에 눈을 떼지 않는다. 밥을 먹은 뒤 양웅은 설거지를 시작한다. 밥 먹고 바로 설거지라니 진짜 광기를 보여주는 양웅이다. 사페 인정이다. 밥을 먹은 후 양웅은
그림 그려야지.
그렇게 본격적인 작업 시간. 여덟 시간 반복 음악 리스트가 방안을 가득 채운다. 진짜 계속 듣고 있으면 정신이 나갈 것 같다. 그런데 양웅의 손이 멈춘다.
양홍 씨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그냥 있어요. 옛날 노래 듣는 중이에요.
옛날 노래라고 한다. 양웅이 듣고 있는 건 구십 년 전의 마녀다. 청춘 계급, 전화일기, 즐거운 내 살림 등등 엠지보단 모던 보이다. 하지만 다행인 건 나이에 비해 이게 제일 최신 거라는 것이다. 다시 그림을 그리는 양웅, 그렇게 저녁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그림만 그린다.
완성이다. 오늘 좀 잘한 듯.
그의 외모보다 이백 배 낫다. 저녁 여덟 시. 양웅은 일찌감치 잠자리에 든다. 하지만 잠이란 잠은 안 자고
해, 재밌당.
계속 핸드폰만 보고 있는 양웅. 하지만 신기하게도 일어난 시간에는 일어나는 인간이다. 오늘의 양웅 관찰 일기는 여기서 마무리다.
끝.